형님, 이렇게 끝낼 순 없습니다. 곤충 싸움의 진검 대귀왕이란 이름을 어떻게 얻었는데 그 꼬맹이를 그냥 둘 순 없어요.
맞습니다. 그 꼬맹이가 수작을 부린 게 분명해요. 형님을 속인 거라고요.
진정해, 둘 다. 저번엔 이 몸이 방심했어. 그도 그럴게 그 꼬맹이가 너무 평범해 보였잖아. 이건 무효야, 무효. 그 꼬맹이가 무슨 수작을 부리든 상관없어. 우린 계획대로 아라타키 위풍당당 곤충 대격전을 열어서 이 몸이 수년간 연마한 붉은 방망이를 쓰는 거야. 그때가 되면 모든 관중이 이 몸에게 환호하겠지. 거기에 붉은 방망이의 압도적인 실력까지 더하면 그 꼬맹이는 무서워서 다리를 덜덜 떨면서 아무 수작도 못 부리겠지? 그렇게 이 몸이 손쉽게 승리하는 거다. <laughs>
역시 형님이세요.
근데 시노부 누님이 언제 돌아오실지 모르잖아요. 아라타키 위풍당당 곤충 대격전을 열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죠? 아라타키 천하제일 초와 북축제 때를 떠올려보면 미리 텐료봉행에 보고하고 행사 허가증을 받고, 아, 장소대여 허가증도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전부 경비가 필요한 일이니까 위풍당당 대격전을 초와 북축제보다 더 성대하게 열려면 모라가 최소 세 배는 필요하겠네요.
그만 그만. 난 텐료봉행 네 글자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다고. 경비는 여차하면 하루 일하고 사흘 쉬는 거에서 이틀 일하고 나흘 쉬는 거로 바꾸면 돼. 그럼 우리 다 합해서 나흘을 더 일한 거니까 네 배의 모라를 벌 수 있겠지. 충분해.
역시 형님이십니다. 그럼 참전할 병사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형님 대신 상대의 졸병을 상대할 정도면 되니까 딱히 강할 필요도 없고요.
맞다. 그 꼬맹이가 곤충 싸움을 잘하는 다섯 명을 더 데려와서 공정한 대결을 펼치자고 했는데 문제는 아라타키파에서 곤충 싸움을 잘하는 건 형님뿐이란 말이죠. 녀석들이 형님에게 소모전을 펼치면 아무리 형님이라도 버티기 힘들 겁니다.
너희 둘 시작하기도 전부터 벌써 꽁무니부터 빼는 거야? 아라타키파의 기세를 보여주라고. 그 정도 문제는 내가 해결할 테니까. 전에 곤충 싸움을 했던 친구들을 불러서 상의해볼까? 아니면 나가노하라 폭죽 가게에 가서 참전해달라고 할까? 아니지. 그랬다간 내가 꼬맹이한테 졌다는 소문이 하나미자카 전체에 퍼질 거야. 그럼 내 체면이 말이 아니겠지.
에헴, 소몰이 청년, 또 뭘 꾸미고 있는 거야?
야, 깜짝 놀랐잖아. 대체 언제 온 거야?
그걸 이제야 묻다니. 우린 여기 한참을 서 있었다고. 여행자랑 모험가 길드로 가려는데 너네가 하도 시끄럽게 구니까 와봤지. 무슨 얘긴지도 궁금하고.
대격전이야. 대가 빠지면 하나도 열혈적이지 않다고. 친구, 너도 곤충 싸움을 자꾸 해보면 곤충 싸움의 흥미를 알게 될 거야.
어, 그러니까 네가 누군가한테 패배해서 어떻게 다시 체면을 살릴까 고민 중이라는 거지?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건 다 음모야, 음모.
맞아. 웬 하나카도 장군이라는 꼬맹이가 다른 대결로 지친 형님에게 갑자기 도전한 거라고. 그렇게 엄청나게 큰 귀신풍뎅이로 두 번 쾅쾅 하더니 형님의 귀신풍뎅이를 뒤집어버렸지. 그러면서 형님한테 진정한 곤충 싸움 강자의 세계를 알려주겠다나 뭐라나?
야, 마모루! 그걸 그렇게 자세히 말해줄 건 없잖아. 아무튼 우리 친구는 무슨 일에도 재능을 보인다며 새로운 기술도 금방 터득해서 웬만한 사람보다 낫다던데.
무슨 소린지는 알겠어, 소몰이 청년. 하나카도 장군을 쓰러뜨리고 복수해달라는 거잖아. 그것도 무상으로. 맞지?
무상? 날아다니는 땅딸보 이 아라타키 이토님이 그렇게 의리 없는 사람 같아? 우리 친구가 날 도와준다면 두 달 동안 매일 점심에 시그니처 라면 한 그릇을 대접할게. 어때?
매, 매일 한 그릇? 어, 그럼 고민해볼 수 있지.
<laughs> 이건 형님의 귀한 승리로 바꾼 거라고. 전에 자칭 곤충 싸움의 진검 대기양이란 녀석이 있었는데 형님이 그 녀석에게 도전했지. 지면 그 칭호를 내놓으라면서 말이야. 그리고 꼬박 하루가 걸린 아흔두 번의 고전 끝에 형님은 드디어 승리를 한번 거뒀어.
근데 그 친구가 자기 라멘 가게에 매일 시그니처 라멘 한 그릇 무료 쿠폰을 주면서 두 달 후에 그 칭호를 돌려달라더라고. 그 집 라멘이 얼마나 맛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자체로도 매력적인 제안이었어. 그리고 형님의 곤충 싸움 실력 성장 속도라면 두 달 후에 더 위풍당당한 칭호가 생길 테니까 아주 좋은 거래였지. 다만 그 친구의 라멘집이 어디 있는지 묻는 걸 깜빡했어. <laughs>
음, 다들 그만! 과정은 중요한 게 아니지. 어쨌든 그 라면을 우리 친구랑 날아다니는 땅딸보한테 주겠다 이거야.
기다려봐. 우린 아직 결정 안 했거든.
이미 교쿠쇼에게 도전장을 보냈어. 녀석들도 우리 아라타키파에 대적할 지원군 몇 명을 데리고 온다고 했고. 장소는 어디일지 알 것 같아. 우선은 텐요 봉행의 복잡한 절차를 해결해줘. 부탁할게. 지체할 시간이 없어, 친구. 지금 바로 출발하자고.
음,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거절할 수도 없고. 이토를 봐서라도 따라가 보자. 아무튼 곤충 싸움을 배워서 이토의 상대를 쓰러뜨리면 되는 거잖아? 복잡할 것도 없네. 어, 설마 소몰이 청년한테 유치 버프라도 있는 건가? 너한테도 옮았나 봐.
좋았어. 마모루랑 아키라가 준비한 원자재가 다 모였으니까 바로 설치를 시작하자. <laughs> 아주 기세 좋은 무대야. 아주 좋아. 친구, 이런 쪽으로도 재능이 있을 줄은 몰랐는걸? 이 몸에 멋진 홍보 그림까지 더하면 분위기가 확 살겠어. <laughs>
훌륭한 목공 솜씨야 여행자! 형님의 그림 솜씨도 정말 뛰어납니다.
어, 근데 여긴 이나즈마 성이랑 너무 먼데 정말로 구경꾼이 올까?
괜찮아, 괜찮아. 이 몸이 얼마나 유명한데 올 사람이 없겠어? 이로도리 축제 때 여기서 검술 대회를 열었다지? 그럼 당연히 귀신풍뎅이 대결을 열기에도 딱 좋은 곳이야. 이제 나의 천하무적 귀신풍뎅이 붉은 방망이를 보여줘야겠군.
우와, 진짜 빨간색 귀신풍뎅이네. 멋있어. 어, 소머리 청년, 진짜 노력 많이 했네. 이런 귀신풍뎅이는 어디서 찾은 거야? 가까이서 볼 수 있을까?
아, 얼마든지 마음껏 감상하라고. 물론 붉은 방망이를 키운 비밀은 안 알려줄 거야.
어? 어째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 낭락베리잼인가?
그건 네 착각이야. 네가 너무 배고파서 그래.
그러고 보니 형님, 아직 위협 도색에 보호 코팅 안 하셨죠? 비 내리면 구천 모라나 들여서 수입 과일잼을 쓴 게 헛수고가 되고 말 거예요.
괜찮아. 아라타키 위풍당당 곤충 대격전은 아직 시작 전이니까 붉은 방망이에 마지막 보호 코팅을 더할 시간은 충분해. 너희는 먼저 전단지를 돌려서 관중을 모아. 난 여기서 친구랑 날아다니는 땅딸보를 가르칠 테니.
그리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 축하하자고. 아이고, 일을 많이 했더니 힘드네.
호, 생각보다 규모가 꽤 크군.
나타났다! 하나카도 장군이야!
이럴 수가! 여길 어떻게 안 거지?
곤충 싸움의 진검 대귀왕 잊은 거야? 곤충 싸움의 강자는 서로를 느낄 수 있다는 걸 저번에도 그랬잖아? 아니면 설마 아직도 우리를 어떻게 상대할지 몰라서 준비하느라 정신없는 건가?
하, 헛소리! 이건 단지 귀신풍뎅이와 합의를 이루기 전까진 기척을 숨기고 최대한 얌전히 있으려는 것뿐이다. 단지 네 통찰력을 얕잡아 본 것뿐이야.
응? 얘가 이토를 이긴 녀석이야? 그냥 평범한 꼬마애처럼 보이는데. 근데 말투가 뭐랄까, 꼭 소머리 청년과 싸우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
음, 하나카도 장군, 여길 찾아내다니 그건 인정해주지. 역시 나 곤충 싸움의 진검 대귀왕에 걸맞는 상대야. 물론 곧 후회할 거야. 그 경솔한 행동은 마치 머리를 때려달라고 내미는 것과 같으니까.
하! 저번보다 자신감이 더 넘치는군. 강력한 비장의 무기를 가져왔나 보지? 처음부터 널 처참하게 쓰러뜨리면 재미없으니 일단 내 부하들로 놀아주마.
하! 겨우 부하들로 우리를 떠보겠다는 거냐? 그렇다면 우리는 날아다니는 땅딸... 음, 아니지. 우리 아라타키파를 대표해서 출전하는 거니까 기세에서 밀리면 안 돼. 더 멋진 칭호가 필요하겠어. 좋아. 그럼 파공의 백철 땅딸보로 너희에게 한 수 가르쳐주마.
에? 왜 나야?
아, 형님, 지금 바로 싸우시게요?
아직 홍보도 못했다고요. 형님의 친구랑 친구의 땅딸보도 실전 경험이 없고요.
알아. 하지만 저 꼬맹이가 찾아온 마당에 내가 도망칠 순 없잖아. 홍보는 나중에 해. 곤충 싸움 기술은 내가 옆에서 날아다니는 땅딸보를, 아니 파공의 백철 땅딸보를 가르치겠어. 실전도 일종의 학습이야. 저도 괜찮아.
너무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내가 질 거라고 가정해버렸어.
자, 백철 땅딸보, 아라타키파의 기백을 보여줘.
널 첫 번째로 내보낸 건 내가 심사숙고한 전략이야. 이 전략은 시노부한테 들은 리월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았지. 아군 최약체로 적의 최강자를 상대하고 아군의 중견으로 적의 최약체를 상대하며 아군의 최강자로 적의 중견을 상대하면 최소 삼 판 이 승을 거둘 수 있다. 넌 재능이 있지만 실전 경험이 별로 없어서 우리 곤충 싸움 강자 중에서는 바보인 셈이지. 그러니까 바보를 내보내서 상대의 실력자를 낭비하면 우리가 이득인 거라고. <laughs>
하지만 그러면 네가 직접 저쪽 대장인 하나카도 장군이랑 대결해야 할 텐데 네가 우리 중에서 최약체 아니야?
잠깐만, 그런가? 시, 시끄러! 내 전략이 이야기랑 완전히 똑같다고 하진 않았거든!
그래 그래, 가라면 가야지. 나도 무시당하고 싶진 않다고. 똑똑히 받아. 페이몬은 바보가 아니니까.
정말 평범한 상대네. 출전한 귀신 풍뎅이도 요란하게 생겼고. 얄팍해. 외관이 어떻든 귀신 풍뎅이의 가장 중요한 성능은 번개의 힘과 공명하는 데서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귀신 풍뎅이를 고르는 안목이 곤충 싸움의 모든 걸 결정하는 거야.
아휴, 무슨 괴상한 이론이야. 제일 중요한 건 실전이라고. 그러니까 에너지를 곤충 싸움 기술 훈련에 쏟아야지.
그러니까 땅딸보 말이 맞아. 싸우지도 못하면서 성능은 무슨...
잘 들어, 백철 땅딸보! 상대 귀신풍뎅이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서 제때 공격을 피하고 공격 후 생긴 틈에 맹공을 퍼붓는 거야. 공격 범위에만 들어가면 붉은 방망이가 상대에게 강력한 일격을 날릴 거야.
그러니까 상대가 공격을 준비할 땐 귀신풍뎅이로 후퇴시키고 상대가 빈틈을 보일 때 다시 전진시켜서 기습하라는 거네? 하하, 간단하구만. 한번 해볼게. 여행자도 들었으니까 터득했을 거야.
실전에서 곤충 싸움 기술을 배우겠다고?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잡담은 됐으니까 귀신 풍뎅이나 꺼내. 얼마나 대단한지 봐주겠어.
으하하! 식은 죽 먹기네. 나 파공의 백철 땅딸보 페이몬의 승리다!
최강 땅딸보!
오, 오, 제법이잖아, 백철 땅딸보! 첫 판부터 본때를 보여줬어. 이따 상으로 새 알마리 한 그릇 줄게.
초보한테 지다니. 하나카도 장군, 널 볼 면목이 없어. 괜찮아. 그저 상대가 찾은 지원군이 예산놈이 아닌 것뿐. 우린 그저 다음 장수의 출전 준비를 하면 돼. 곤충 싸움의 증검 대기왕! 이렇게 짧은 시간에 믿음직한 장수를 찾아낼 줄은 몰랐어. 난 오늘부터 매일 너희 구역을 정벌할 장수 한 명을 보낼 거야. 마지막까지 버티라고. 아니면 너희 아라타키파는 곤충 싸움계의 웃음거리가 될 테니까.
야야야, 어딜 가는 거야? 쫄았냐? 갑자기 나타나서는 또 갑자기 도망치네. 입만 살아서는 에이, 짜증나.
그러니까 저 하나카도 장군이란 녀석이 부하를 더 보내서 도전하겠다는 거잖아? 그럼 금방 또 싸우겠네?
그래, 위풍당당 곤충 대격전을 아라타키파의 가장 성대한 행사로 만들어야 하는데 시간이 모자라겠어. 하지만 이 몸은 행사의 분위기보다 대결이 더 중요하시다는 말씀. 방금 날아다니는 땅, 음, 아, 파공의 백철 땅딸보가 적을 꺾고 이름을 알린 모습에 나까지 벅차올랐다고. 이 몸이 초보였을 시절에 처음으로 하나미자카의 강자에게 도전했던 게 떠오르는군.
설마 소몰이 청년도 곤충 싸움을 배우자마자 고수를 꺾은 거야?
그때 형님은 처참하게 패배했어.
그때 져서 이번에 백철 땅딸보님의 용맹한 자태에 감동한 게 아닐까?
중요하지 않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나 곤충 싸움의 진검 대귀왕, 그리고 파공의 백철 땅딸보와 귀왕의 오른팔 여행자까지! 우리 셋이 힘을 합쳐서 하나카도 장군과 녀석의 부하를 상대하는 거야. 녀석들과 싸울 땐 꼭 대책회의부터 해야 해. 그리고 우리가 상대보다 많이 이기면 하나카도 장군은 결국 직접 나서게 될 거야.
왠지 너무 갑자기 본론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 뭐, 아까 재밌긴 했어. 게다가 상대를 다 꺾으면 소몰이 청년이 두 달치 라멘도 준다 했으니까 열심히 해보자고.
<laughs> 그래야지. 이 몸의 지휘만 잘 따라오면 반드시 하나카도 장군쯤이야 얼마든 묵사발 낼 수 있어.
아라타키파 결투하러 왔다.
뭐야, 하나카도 장군이 또 웬 꼬맹이를 보냈어? 설마 사람이 없다고 대충 얼버무리려는 거냐?
넌 중요하지 않아. 시끄러운 녀석은 대개 쫄병이지. 이 금발 언니한테는 묵직한 강자의 기운이 느껴져. 역시 언니가 아라타키파의 대장인 거지.
후후후, 제법 눈썰미가 있는 친구잖아. 빨리 더 칭찬해줘.
뭐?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내 친구가 강한 건 사실이지만 그냥 지원군으로 온 거라고. 이름 보면 모르겠어? 아라타키파의 대장은 영원히 나 아라타키 이토지.
응응, 실력은 그렇다 쳐도 대장을 하는 건 어떤 느낌일까? 나도 궁금해졌어. 나도 아라타키 삼 일호 만료 페이몬이나 아라타키파 페이몬 임시 대장이라고 할래.
어이, 너희 둘 상대의 말에 휘둘리지 말라고. 저건, 저건 분명 내분을 일으키려는 속셈이야. 음모라고. 이 몸이 네 대장을 이기면 허겁지겁 그 말을 후회하면서 취소하게 될걸.
버기나 너의 아라타키파 내부의 일에는 관심 없어. 난 그저 강자와 겨루고 싶을 뿐이야. 그럼 먼저 언니의 곤충 싸움 실력부터 보여봐.
힘내! 어차피 너한테 곤충 싸움은 식은 죽 먹기지만.
그래, 친구. 내가 백철 땅딸보한테 했던 말을 기억해. 기회를 봐서 기습이야.
꿈깨, 기회 같은 건 주지 않을 테니까.